투자를 하는 사람들이 가끔 착각할 때가 되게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저도 마찬가지고 꽁돈 먹으면서 되게 자본주의에 되게 커, 크다란 일을 하고 있는 것처럼 되게 상위의 꼭대기층에 있는 것처럼 생각을 많이 하는데, 예, 사실 저희는 하이에나 기생충이라는 거. <laughs> 저도 하이에나 기생충이에요. 예. 워렌 버핏의 아빠 하워드 버핏도 증권 브로커였어요. 워렌 버핏의 첫 번째 직장이 이 증권 회사였고요. 두 번째 직장이 그레임 뉴먼, 이거 역시 투자회사죠. 그리고 세 번째가 창업이죠. 하지만 이렇게 투자회사로 자기의 첫 번째 커리어와 개인 재산을 이천억까지 불리신 워렌 버핏은 항상 이 투자회사를 말도 안 되게 비난합니다. 워렌 버핏이 가장 많이 하는 말은 투자회사들은 도움도 안 되고 말도 안 되게 수수료만 떼먹는 존재다. 제발 투자회사여, 월스트리트여, 지구상에서 사라져라. 이런 말을 항상 하죠. 너무 많이 해요. 자기는 투자회사를 창업해서 이천억까지 불렸으면서 남들한테는 투자회사 안 좋다 이러면서 엄청나게 비판을 하죠. 뭐 워렌 버핏이 비슷한 것도 있어요. 워렌 버핏은 그 경영학 석사를 땄죠. 컬럼비아에서 경영학 석사를 따서 거기서 그레임 유, 그레임을 만났고 그 인연으로 첫 번째 투자회사인 그레임 뉴먼에 취직을 했어요. 그리고 자기의 이 파트너십도 그레임 뉴먼의 고객을 가지고 오면서 파트너십이 엄청나게 불어났죠. 경영학 석사로서의 이점을 엄청나게 봤어요, 워렌 버핏은. 하지만 워렌 버핏은 모든 사람에게 얘기하죠. 엠비에이와 경영학 석사는 쓰레기다. 이 학위도 가지 말아라. 자기는 이렇게 엄청난 이득을 봤으면서 석사도 별로다. 투자회사도 별로다. 이러면서 이제 다 별로다라고 얘기를 해요. 전형적인 사다리 걷어차기죠. 전형적인 사다리 걷어차기. 근데 워렌 버핏이 이걸 하면서 되게 자주 드는 비유가 있어요. 뭐냐면 투자 비즈니스라는 건 어떤 비즈니스냐면 캐딜락이라는 고급차를 끌고 오는 사람이 지하철을 가지고 출퇴근, 출근한 사람한테 돈에 대해서 상담을 받는 곳. 이러면서 <laughs> 되게 엄청나게 비꼬죠. 근데 이건 맞는 말이야. 지금도 맞는 말이야. 지금도 지금도 페라리를 끌고 오는 사람들이 지하철을 타고 온 사람들한테 돈에 대해서 상담을 하는 것이 투자회사긴 해요. 지금도 그런 데긴 해요. 근데 워렌 버핏이 가장 비판했던 건 뭐냐면 여기서 잠시만요. 워렌 버핏이 가장 비판했던 건 이 수수료예요. 수수료. 그러니까 도움도 안 되고, 이건 뭔지 알겠죠? 전체 펀드 중에서 대부분이 인덱스보다 낫다. 투자회사에 맡기는 인덱스에 맡겨라. 이게 도움도 안 되고겠죠? 모두 다 아는 내용이죠. 하지만 우리는 내가 고른 건 인덱스보다 높은 펀드일 거다 라고 착각을 하면서 살죠. 근데 이것보다 더 워렌 버핏이 비판하는 건 말도 안 되는 수수료를 비판을 해요. 그러면서 이제 얘기를 하죠. 나 버크셔 해서웨이는 에이유엠이 거의 한 뭐 한 백조 때부터 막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백조에서 삼백조인데 나는 일억 이천밖에 안 받아간다. 뭐 우리 버크셔 해서웨이의 수수료는 영 점 영영영영삼삼 퍼센트다. 뭐 이런 얘기를 하죠. 맞는 말이에요. 맞는 말이야. 하지만 이걸 비판하는 사람들은 이제 파트너십 때 얘기를 많이 해요. 파트너십 때는 어떻게 받았냐?
라고 하면 육 퍼센트 초과 수익의 이십오 퍼센트를 받았어요. 육 퍼센트 초과 수익의 이십오 퍼센트. 투자업계에서 많이 받는 퍼센트가 투 트웬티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이십 퍼센트, 초과 수익의 이십 퍼센트를 받는 게 일반적인데 이십 퍼센트보다는 많이 받았지만 최저 기준을 뒀죠. 예를 들면 십 퍼센트를 벌잖아요. 그럼 투 트웬티인 사람은 이 퍼센트를 뛰어가는 거고요. 십 퍼센트에 이십 퍼센트니까. 워렌 버핏은요, 육 퍼센트의 초과 수익은 사 퍼센트잖아요. 여기에 이십 퍼센트니까 일 퍼센트를 뛰어가는 거예요. 하지만 투자 비즈니스는 요 앞에 있는 게 더 있어서 사 퍼센트를 뛰어가죠. <laughs> 네, 더 적게 받아요. 훨씬 더 적게 받아요. 투자 비즈니스에서 이 투 트웬티보다 더 많이 받는 펀드들도 있어요. 사십 퍼센트 받는 펀드도 있어요. 뭐 르네상스라고 한번 찾아보시면 알아요. 사십 퍼센트를 받지만 돈이 줄 서 있어요. 너무 맡기고 싶어서. 하지만 파트너십 때는 이렇게 받았죠. 근데 사람들이 모르는 부분 하나가 또 뭐냐면 최저 수수료가 없다라는 것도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큰 차이지만 육 퍼센트 미만 수익을 이월시켰어요. 예를 들면 내가 어떤 해에 육 퍼센트보다 이하로 수익이 나온다. 그럼 이 예를 들면 오 퍼센트가 나왔어. 그러면은 일 퍼센트를 이월시켜서 내년에는 칠 퍼센트 초과 수익이 이십오 퍼센트로 했어요. 양심적이죠. 그리고 마이너스 수익은요, 모든 사람한테 그런 건 아닌데 몇몇 사람들한테, 돈 많이 맡긴 사람들한테는요, 오십 퍼센트를 개인이 연대보증을 써줬어요. 내 개인 돈으로 주겠다. 양심적이죠. 하지만 투자 비즈니스에 있는 분들은 요런 거 알면서도 <laughs> 분명히 모르지 않을 거예요. 알면서도 요런 거 얘기 안 하죠. <laughs> 그런 거 얘기 안 해. 왜냐면 그럼 얘기할 거잖아. 이제 나도 마이너스 연대보증 해주세요. 마이너스 나오면 내년으로 되나요? 뭐 이런 거죠. 안 돼요. 다 안 돼요. 다 안 돼요. 그러니까 투자 비즈니스는요, 한 해가 망가져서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백 퍼센트가 나와서 본전이 됐어요. 그러면은 이분들은 백 퍼센트 이십 퍼센트를 가져가죠. 나빠요. <laughs> 난 이거 나쁘다고 봐. 난 이거 나쁘다고 봐. 이 수수료 구조는 나쁘다고 봐. 하지만 더 나쁜 건 뭐냐? 이분들 중에서 같이 투자하는 사람들은 이제 워렌 버핏의 투자 철학을 계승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나, 나는 워렌 버핏의 투자 철학을 계승했어 라고 이 같이 투자하시는 분들은 얘기해요. 하지만 숨어있는 게 있죠. 수수료 관련해서는 제외. <laughs> 워렌 버핏의 투자 철학을 계승하지만 수수료 관련해서는 제외예요. 이게 욕쟁이 할머니가 이제 도, 돈 안, 안 내려고 하면 이제 왜 그러십니까 손님 하는 거랑 비슷하죠. 예, 이제 투자 철학을 계승해서 annual letter도 이제 워렌 버핏이랑 똑같은 양식으로 내고 막 다 이러는데 수수료 관련해서는 따라할 생각이 전혀 없나 봐요. 예, 뭐 빌 에크만 막 이런 분들도, 예, 빌 에크만 이런 분들도 계승을 한다면서 수수료는 절대 계승하지 않아요.
그럼 워렌 버핏은 진짜로 왜 투자회사가 전혀 도움이 안 된다라고 얘기를 했을까? 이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시면 되게 재밌을 텐데, 뭐냐면, 아, 워렌 버핏이 얘기한 걸 제가 기억을 못하기 때문에 워렌 버핏이 얘기한 논리를 그냥 제 나름, 제 마음대로 <laughs> 각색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예를 들면 이게 한 나라가 있어요. 한 나라. 아, 아니 아니야. 이게 지구가 있어. 이 지구. 이 지구야. 이 지구. 이게 지구고, 이 지구에는 한 개의, 한 개의 친척들, 친인척들이 모든 주식을 갖고 있어. 아, 괜찮다. 한 개의 친인척들이 모든 주식을 갖고 있는데, 이 친인척들이 이제 한 뭐, 뭐, 형도 있고 동생도 있고 뭐 삼촌도 있고 있겠죠. 모든 주식을 갖고 있어요. 뭐 그런 데들 좀 있잖아요. 뭐 석유 나고 이런 데들은 뭐 이런 비슷한 사례라고 볼 수 있죠. 친인척들을 모든 주식을 갖고 있으면 여기서도 어쨌든 자본주의가 되면 뭐 여, 여, 이런 데가 자본주의라고 말하긴 좀 그렇겠지만 어쨌든 여기 우린 자본주의의 가정에서 얘기를 하는 거니까 경제가 발전하면서 이익이 많아지고 주식값은 오르겠죠. 그럼 이 친인척들이 이 모든 돈을 갖게 될 거예요. 하지만 이 중에서 이제 한 동생이 있어요. 동생. 한 동생이 이거 다 우리가 갖는 거긴, 우리 친인척이 갖고 있긴 한데 나는 이 형보다 내가 좀 더 많이 가졌으면 좋겠어. 다 나눠 가졌는데. 근데 이때 이제 우리 투자회사가 동생한테 찾아오는 거죠. 내가 네 자산을 잘 배분해주면 형, 형은 전체를, 형이나 동생이나 너나 전체를 다 똑같이만 갖고 있단 말이야. 근데 내가 너를 요새 아이티가 잘 나갈 것 같으니까 뭐 아이티를 더 많이 배분해서 안 나가는 걸 아, 형한테 팔고 잘 나갈 걸 네가 좀 더 가지면 좀 싸게 팔더라도 네 수익률이 더 좋을 거야. 이러면서 동생을 꼬드기는 거죠. 그러면서 대신 나한테 매년 일 턴, 실턴 이 퍼센트를 주고 초과 수익의 이십 퍼센트를 줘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럼 동생은 여기에 현혹돼서 오케이를 하는 거죠. 하지만 이 투자회사들의 전체 수익률은, 이런 투자회사들이 뭐 여동생도 찾아가고 간다고 쳐봐요. 전체 수익률은 인덱스 수익률과 같아지겠죠. 어쩔 수가 없어요. 이 친인척이 갖고 있는 돈이니까 이 친인척의 돈의 전체 수익률에서 벗어날 수가 없단 말이에요. 하지만 이 전체 자산 중에서 일부만 그냥 투자회사한테 가는 거예요. 투자회사한테. 그러니까 투자회사는 아무런 가치, value add라고 하잖아요. 아무런 가치를 창출하지 않고 그냥 수수료만 빼먹는 존재다가 경제적으로, 경제적으로 올바른 말이에요. 그래서 워렌 버핏은 투자 비즈니스를 싫어하는 거고요. 워렌 버핏이 투자 비즈니스에 나와서 사업을 하는 이유가 이거라고도 그 뭐죠? 주주총회에서 몇 번 얘기했었어요. 한 두 번 이 정도 얘기를 했었어요. 사실 저도 그 전에 왜 value add가 안 되지? 이렇게 초과 수익을 주는데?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딱 워렌 버핏이 말한 이 얘기를 예전에 한 처음 들었을 때, 아, 진짜 투자회사가 어느, 그러니까 크게 보면 모든 투자회사들을 다 보면 분명히 이 동생은 더 벌었을 수 있겠지만 그냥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경제에는 하나도 도움이 안 되면서 그냥 수수료만 챙기긴 했구나, 이런 생각이 딱 들긴 들었던 것 같아요.
예, 그렇다고 제가 그 이유 때문에 투자 회사를 안 하는 건 아니에요. 저는, 저는 요, 요 돈이라도 어떻게든 꼬불치고 싶은데 <laughs> 나는 뭐 이렇게 철학, 그 세계를 위하는 사람은 아니니까 요 돈이라도 꼬불치고 싶은데, 예, 투자회사도 너무 리스크가 큰 비즈니스라, 예, 멘탈 리스크가 너무 큰 비즈니스라 안 하는 거예요. 예. 하지만 저는 투자하는 사람들이 이 내용을 알고 넘어가는 게 되게 유의미하다고 생각해요. 저도 투자를 저의 가장 큰 업으로 삼고 있지만 투자를 하는 사람들이 가끔 착각할 때가 되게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저도 마찬가지고 꽁돈 먹으면서 되게 자본주의에 되게 커, 크다란 일을 하고 있는 것처럼 되게 상위의 꼭대기층에 있는 것처럼 생각을 많이 하는데, 예, 사실 저희는 하이에나 기생충이라는 거. <laughs> 저도 하이에나 기생충이에요. 예, 우리는 모두 하이에나 기생충이지만 그만큼 이렇게 번 돈을 뭐 사회에 환원하거나 뭐 이러면서 하는 것도 좋겠죠.